지난 수능의 역사에 대해서 교육개혁의 의미가 어떤 건지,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 내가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누군가에게는 위기지만 누군가에겐 기회예요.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어날 텐데 이걸 미리 알고 대비를 하니까. 그쵸? 정확한 의미랑 현실적으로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요. 정말 아이를 위한다면 사교육을 지금처럼 시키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불안함 때문이거든요. 나만 안 다니면 어떡하지? 우리 아이만 안 하니까 내가 못 해주는 것 같네? 이런 마음들 때문에 많이들 시키는데, 실제로 입시 지각 변동이 생길 때 앞으로 생길 것들은 2028년 전후로, 2032년 전후로 생기겠죠. 이때 피해자들이 엄청나게 생길 거예요. 2028년 전후로 생기는 거는 지금 중학생일 거고요. 2032년 전후로 생기는 거는 지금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일 거예요. 지금까지는 내신 시험 잘 보거나 수능 시험 잘 보게 하는 이런 사교육이 주를 이뤘다면, 이제부터는 과목별로 논술하거나 발표하거나 표현을 하거나 심화된 것들, 이런 것들 하는 사교육이 인기가 많아질 것이다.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설명을 해보거나 직접 써보거나 말로 해보거나 발표를 하거나 생각을 해보거나, 서술형도 문제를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을 적어서 이야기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해보지 않은 학생들은 당연히 학원을 다닐 수밖에 없어요. 이게 언제냐? 고등학교 때 그렇게 하겠죠. 여태까지는 그렇게 안 해도 됐었는데 이제 대학 가려면 그렇게 해야 된대 라고 하니까 그때 가서 간단 말이에요, 학원으로. 먼저 배운 학생들은 당연히 잘하겠죠. 그리고 상위권 대학을 가겠죠. 이거를 미리 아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먼저 이런 사교육들을 하겠죠. 그러면서 모두 같은 교육을 받으면서 사교육 시장이 점점 과열된다. 이건 당연한 논리예요. 그렇죠? 결국에는 사교육의 메타가 바뀔 뿐 사교육이 없어지진 않을 거다. 그런데 이 사교육을 나중에 받지 않고 정말 아이 교육을 제대로 시켜주려면 미리부터 알고 준비를 해야 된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수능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수능의 역사는 이렇게 돼요. 6차 교육과정, 암기 위주의 시험이었죠. 그리고 인문자연선택 과목제 1999년에서 2000년대쯤이에요. 인문자연이라고 하는 거는 사회, 과학탐구 과목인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 바로 제2외국어를 만들었죠. 한번 보세요. 맨날 나오는 게 재수생들 불리하다, 입시 제도가 바뀌니까 재수를 못한다, 이래서 그런 거예요. 이때 입시 제도로 맞춰서 공부를 했죠. 1999년, 2000년 이때 대학 갈 친구들은 이때에 맞춰서 해서 제2외국어를 안 했겠죠. 그런데 갑자기 제2외국어를 본대요. 그럼 굉장히 불리해진 느낌이겠죠. 제2외국어까지 준비를 했더니 등급제로 갑자기 바뀌어요. 아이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미리 예고된 게 아니라 1, 2년 하고 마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 고등학교 올라가서 변하는 경우가 많아요. 갑자기 점수제가 폐지가 되고 등급제가 되고, 그러면서 7차 교육과정에서는 종합적 사고 위주의 시험을 보겠대요. 그래서 그냥 점수가 아니라 등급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점수만 있는 것도 아니고 표준 점수와 백분위와 등급을 같이 표기를 한다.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리고 수능 난이도가 어려워졌습니다. 이때부터 정말 종합적 사고 를 평가한다고 해서 1등급 커트라인 자체가 완전 달라졌어요. 이때부터. 수능 등급제라는 게 뭐냐면 수능 성적표에 점수 안 써 있고요. 백분위 안 써 있고요. 등급만 써 있는 거예요. 이거를 시행을 한다고 했어요. 이거 왜 했을까요? 이걸 한 이유가 뭐냐면 점수가 다 나오고 백분위가 나온다고 하면 사교육을 조장하지 않냐, 사교육을 없애자 해서 나온 거라고요. 이것도. 그런데 1년 하고 나서 완전 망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폐지가 되고 원래대로 돌아간 거죠. 그리고 나서는 2011년에 EBS 70%를 연계를 하겠대요. EBS 교재에서 나온 지문이 70%를 연계를 하겠다. 이것도 왜 나왔을까요? 사교육을 잡겠다고 나왔겠죠. 그리고 2014년에는 수준별 수능. 이게 사실은 쉬운 수능을 보는 학생들과 어려운 수능을 보는 학생들 이렇게 나눴다는 뜻이거든요. 선택해서 볼 수 있게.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형, B형으로 이렇게 나눠서 보게 했더니 어떻게 됐냐면 2014년도에 A형, B형을 봤고요. 2015년도에 바로 폐지했죠. 그리고 2017년도 2년 뒤에는 국어 수학까지 폐지가 됐어요. 국영수가 다 폐지가 된 거죠. 그러면서 한국사 필수로 넣고, 그리고 영어 절대평가, 그 다음에 문이과 통합수능 지금처럼 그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단위가 엄청나게 촘촘하게 돼 있죠. 이것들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미리 예고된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1년마다 2년마다 계속 바뀌어요. 입시 제도가. 그런데 이때마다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요. 근데 모든 사람들의 소리를 다 들어줄 수가 없고 다 맞춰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미리부터 대비를 해야 된다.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대비를 할 수 있게. 그리고 실제로 초등학교 3학년이라고 치면 10년 정도 남았죠. 최소 3번 이상 바뀌고요. 이런 식으로 짜잘하게 한두 개씩 바뀌는 것들은 5번 이상 바뀐다고 봐요. 그럼 그때마다 계속해서 나는 입시 제도의 피해자야 이러면서 있을 거 아니잖아요. 대비를 미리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대비를 할 수 있게 해야 된다. 제일 굵직한 거는 이런 거죠. 2028년도부터 수능 선택 과목이 폐지가 되고 내신이 5등급제가 된다. 그리고 2031년이나 2년 대비를 전부 해야 돼요. 그래서 진로형 수능과 내신 외부 평가제, 이것뿐만이 아니라 많이 있었죠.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의미도 알아야 돼요. 반대가 엄청 날 거예요. 아마도 이야기도 많고 우리 애들 어떡하냐 이거부터 해서 부모님들 사이에서도 아마 이야기들이 많을 텐데, 교육개혁의 의미가 어떤 건지, 왜 지금 이렇게 바꾸려고 하고, 일단은 그쪽에서 제시를 하는 의미는 이거예요. 1995년 이후에 30년 정도 만에 대규모 개혁이라고 해요. 다 이야기가 나온 것들이에요. 국가교육위원회 자체는 사회적 합의에 기반한 기관이라고 해요. 사회적 합의라는 게 이거예요. 일방적으로 정하고선 발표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일단 초안을 만들어 놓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 이 중에서 여론이라든지 전문가라든지 이런 분들의 의견을 다 조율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만들겠다라는 취지로 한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이게 좋은 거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잘 모르고 보면 엄청나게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바뀔 거거든요. 수능 이원화 나왔었죠. 내신 외부평가제 나왔었죠. 그런데 또 거기에다가 추가가 됐고 토론할 때는 이거 정해진 거 아니다 라고 뭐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지금 계속 바뀔 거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국가교육위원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전문위원회 차원에서 아까 말씀드린 제도 변화에 대한 이런 논의가 있었는데 국가교육위원회 보고는 됐다. 그런데 정해진 건 없다 라는 입장이고, 그래서 토론이나 회의를 할 때 이런 내용을 다룰 필요가 없다 라는 거거든요. 참고 자료로 한번 보고가 됐고 이거를 검토 단계에 있다. 이 정도로만 이야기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사실은 뭐냐면요, 엄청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고 이게 될 것처럼 해놓고 아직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국가교육위원회는 충분한 논의, 공론화 과정, 그리고 사회적 합의 과정을 거친 후에 그다음 발표를 하겠다 라고 한 거거든요. 이러한 입시 제도를 우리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사회적 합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공론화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교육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한다고 한 건데, 그런데 이미 지금 혼란이 돼 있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여기에다가 저는 이 이야기가 좀 좋지 않게 들렸어요. 교육부가 2028년도 교육 개편안을 얘기했었죠. 그런데 이거는 자기들이 한 게 아니다, 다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거는 뭘 시사하는 거냐면요, 이거예요. 우리가 이걸 계획한 거 아니고 교육부가 계획을 했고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발전 초기에 2026년부터 순차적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28년이니까 초기겠죠. 초기에 실제로 진행을 할 거다 라는 내용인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교육부랑은 다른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건 아니다 라는 거예요. 이 말은 저는 이렇게 들려요. 지금 이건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바꿀 거다 라는 내용으로 들리거든요. 이걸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뭐 뉴스에 나오면 아, 이런 정책이 발표가 됐구나, 이것보다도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기들이 논의한 내용이 노출이 돼서 노출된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는 거죠. 따지고 보면 앞으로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 학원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을 많이 하냐면, 논술 비중이 확대된다. 수능에도 논술이 나오고 그리고 서술형 시험도 나오니까 분위기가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는 학원들마다 다 다르죠. 단순 반복이라든지 내신 위주의 공부를 시키고 있던 학원들은 당연히 걱정이 많아요. 제도가 바뀌면 우리 학원은 여태까지 밤 10시까지 남기고 안 되면은 억지로 500문제, 1000문제 풀게 해가지고 시험 점수 잘 나오게 했던 학원인데 이제 그게 안 통한대요. 실제로 지금 그런 학원들 많거든요. 이게 안 통한대. 그러니까 걱정이 많아요. 반대로 수능이라든지 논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대비하는 학원들, 대형 학원이 많고요. 이런 학원들은 기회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의견이 갈리기는 하지만 사교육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영어학원 같은 경우는 영어가 비중이 축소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논술형 시험도 서술형 시험도 대비도 어려워지고 학생은 없고 또 준비하는데 힘들다. 이제 이런 입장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요. 입시 컨설턴트 분들은 말을 조금 아끼고 계세요. 나중에 확정이 되면 이야기를 하려고 하겠죠. 실제로 부모님들 뿐만이 아니라 사교육계도 엄청나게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고 있다. 그럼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것도 한번 생각을 같이 해봐야겠죠. 2028년부터 31년까지는 주요 대학의 수리논술과 심층 면접의 비중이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어요.
이미 발표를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 일반적인 논술은 변별력이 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는 일반적인 논술 글 쓰는 거는 모두가 배우게 될 거고 거기다가 변별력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어려운 거, 사고력을 요하는 거, 생각을 하는 거, 아니면 문해력을 길러야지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문제에 내든지 공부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어는 절대평가를 유지를 한다. 비중이 축소가 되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수능과 내신의 변별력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대신에 수능 이원화가 되면은 수능에서 서술형이나 논술형 시험의 비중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것만큼 변별력을 높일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자기들 뽑고 싶은 사람 뽑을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럼 결국에는 이런 혼란스러운 시기에 내가 여태까지 준비했던 것과 다르면 당연히 잘못된 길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다시 돌아가야겠다. 다시 제대로 된 방법을 해야겠다. 느끼는 순간이 이미 중학교, 고등학교 때일 거란 말이에요. 그때는 시간이 없어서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교육을 할 수밖에 없다. 대학 자체의 평가를 한다는 게 논술과 면접이고, 그리고 이런 심화된 내용이나 아니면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내용들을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미리부터 준비를 하거나 대비를 하지 않으면, 제대로 알지 않으면 나중에는 이도 저도 안 된다. 학원 말고는 답이 없다. 라는 거를 미리 알고 대비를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SKY 대학들이나 상위권 학교들이 전부 다 이런 비중을 높이고 있어요. 인설 대학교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수능에서는 범위가 축소가 되면서 선택 과목을 어떤 과목을 했느냐에 따라서 심화가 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이 지금 혼란스러운 시기이고, 면접도 문제풀이 위주가 아니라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이런 것들을 주로 낸다, 정부에서는. 그리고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이용해서 정답이 없는 문제를 푸는 건데, 자신만의 관점과 생각을 통해서 설득을 하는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미래형 인재를 기르기 위해서 노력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우리나라 자체 문화가 변하지 않았는데 자꾸 외국에서 잘 되는 것들만 가져와서 하려고 해요. 마치 뭐랑 똑같냐면, 우리 아이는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고 상황이 안 돼 있는데 그냥 억지로 학원 보내서 이것저것 교육을 막 계속 시켜요. 이거 시험에 나온대, 이거 꼭 알아야 돼 하면서 시키는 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걸 잘 알고 예측을 하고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2032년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 거냐? 진로형 수능과 내신 외부 평가, 이게 시행이 된다고 했을 때 수능이 파격적으로 변하면 대학별 시험이 눈치 싸움을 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누가 먼저 할까? 내가 먼저 하기는 조금 그런데 기존 걸 유지를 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기존 시스템이 지금의 시스템이 아니에요. 2028년부터 논술 위주의 시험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던 상황에서, 대학별 고사도 늘어나 있던 상황에서 과연 대학교들이 다시 원래대로 지금처럼 바꿀 것인가, 아니면 지금보다 더 예전처럼 바꿀 것인가, 이런 눈치 싸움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수능 2가 당연히 실질적인 입학 시험이 될 거고, 여기에서 기본 과목도 있고 선택 과목도 있고 심화 과목도 있고 논술, 서술, 수능 자체에서 이런 걸 다 다루기 때문에 거기다가 대학별고사와 수리, 논술, 그리고 심층 면접 이런 것들 전부 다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대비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실제로 아이들은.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거 전부 다 안 보고 논술 시험 같은 경우는 학교 내신 위주로 나왔으니까, 또는 논술 전형 자체에서 나왔으니까 그거를 피하면 됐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누구나 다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내신이 만약에 파격적으로 지금처럼 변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내신 외부 평가가 되면 고교 서열화가 당연히 되겠죠. 그러면서 내신 시험이 표준화가 되고, 그리고 3년 동안 중간 기말, 중간 기말 해서 1년에 4번씩 12번의 수능을 보게 될 거고, 고등학교 3년 내내 입시 전쟁을 하게 될 건데, 저는 지금까지 상황을 봤을 때요, 이런 생각을 조금 해요. 물론 이렇게 돼서 아이들이 힘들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확정이 됐다고 하면 그래도 대비를 시킬 수 있거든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국가교육위원회, 교육부든 정부든 어디든 입장 번복을 여러 번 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뭐가 이렇게 바꾸겠다, 이렇게 바꾸겠다 논의가 있는 와중에 정하더라도 이걸 바꿀 가능성이 높다. 지금까지 봤을 때 항상 그래왔다. 그리고 이런 파격적인 변화는 더 심하죠, 이런 게. 그렇기 때문에 입장 번복을 여러 번 할 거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논술 시험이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번복이 되면은 그때마다 우리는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이유 아시죠? 지금도 굉장히 많은 번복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이렇게 하기로 1년 3개월 동안 논의를 한 상황인데 이게 자기들이 공개한 게 아니라 외부에서 어떻게 보면 뉴스에서 공개를 해버린 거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냐면 아직 공론화 과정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확정된 것이 아니다. 논의는 했단 소리예요. 그리고 이거를 발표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공론화 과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전문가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또 여론도 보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종합해서 이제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공개가 돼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이렇게 말을 하는 걸 봤을 때 일단 3월 결정되기 전까지도 몇 번이 바뀔 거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하다 보면 중간에 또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고 문제가 자꾸 생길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심화 과목을 위해서 이런 사교육이라든지 논술 서술 대비라든지 분명히 앞으로는 이런 사교육이 성장을 하게 될 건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지금부터 이거 보내야 되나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지금 이 강의를 듣고 수업을 듣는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마음으로 들으실 것 같아요. 사교육을 시키지 않고 싶어서 이 교육을 미리부터 듣고 대비를 하려고 하는 걸로 제가 생각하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사교육 시장은 커질 거고 다들 이렇게 공부할 건데 우리는 그걸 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교육을 미리 하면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학원 없이 이 변화를 모두 버티고 감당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과연 내 멘탈이 지금 이 사소한 변화에도 오늘 마음과 내일 마음이 다른데 과연 앞으로도 지금 이런 게 몇 번은 더 있을 텐데 과연 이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내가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을 잘 해보시고요. 학원을 보내게 됐을 때는 그러면 내가 무슨 학원 무슨 학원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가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다녀야 될 거 일단 과목별로 봤을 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상위권 대학교 보내고 싶으면은 과목별로 봐야 되는데 국어, 영어, 뭐 수학, 논술, 수리논술, 면접, 심화, 선택 여기에다가 뭐 사회과학도 다녀야겠죠. 학원을 종류를 너무 많이 다녀야 되고요. 시간은 아이들이 없잖아요. 그러면 다 조금 조금씩 해야 돼요. 조금 조금씩 굉장히 많은 종류의 사교육을 보내야 되고요. 두 번 할 수업을 한 번 한다고 해서 학원비가 그렇게 싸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고등학생들의 몇 배의 사교육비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특히 그때 돼서 갑자기 준비를 하려고 하면 입시 제도가 변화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도 굉장히 집에서 해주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미래가 닥칠 거니까 우리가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잘 생각해 보시면 된다는 거죠.